왔습니다. 은덕입니다. 오늘 살펴볼 모형은 threezero에서 출시한 울트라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마리입니다. 이 시리즈는 계속 모아왔던 제품이라 한 번쯤 살펴보고 싶었는데 마침 신제품이 출시되어 가져와 봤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이 캐릭터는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울트라맨 아니메 시즌3에서 등장했는데요. 여기에 등장하는 울트라맨들은 원작의 울트라맨처럼 거대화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기계 슈트를 착용해 이성인들과 싸운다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이미지 자체는 아이언맨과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럼 울트라맨 마리 개봉해보겠습니다. 개봉하면 이런 모습인데요. 삼다수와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 시리즈가 크기는 크지만 합금이 아예 없는 제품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쉽게 쓰러지는 경향이 있어서 설마 이 포징으로 이렇게 설 수 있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불안정하긴 해도 일단 자립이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교체용 손과 이펙트 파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체용 손은 다양한 포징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주먹손, 살짝 편손, 손날손, 손가락손, 그리고 완전히 펼친 손까지 총 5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손은 정교하게 조형되어 있으며 신축성이 느껴지는 주름의 디테일과 겉면의 메탈릭 실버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펙트 파츠로는 공격용 한 쌍과 에너지 실드 한 개가 제공되는데요. 이 파츠들은 완전히 펼친 손에만 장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다른 손에는 장착이 불가능합니다. 공격용 파츠는 푸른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조형으로 되어 있는데 끝으로 갈수록 투명해지는 디테일이 담겨 있어 처음에는 부스터 이펙트로 착각했지만 매뉴얼을 확인하니 공격용 이펙트였습니다. 아마도 이 이펙트 자체가 공격용이라기보다는 투사체를 발사하는 장면을 묘사한 것 같습니다. 에너지 실드 이펙트는 벌집 모양으로 육각형 패턴이 연결되어 축구공을 연상시키는 안정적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겉면은 유광 처리가 되어 있어 빛이 반사되고 안쪽에는 패턴이 프린팅되어 있어 앞에서 봤을 때 뒤쪽에 프린팅이 비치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거치대가 없어서 다른 제품의 액션 베이스를 사용했는데 단순히 걸쳐놓은 상태라 넘어질 가능성이 있어 안정적인 스탠딩 포즈로 바꿔봤습니다. 외형은 6분의 1 스케일로 큼직하고 울트라맨 특유의 실버와 레드 메탈릭 컬러가 돋보이고 있는데요. 레드는 투톤 컬러로 처리되었고 실버 메탈릭에서 보여지는 빛 반사 효과와 더불어 신체 중앙에 푸른 구슬 장식에는 발광 기믹까지 포함되어 상당히 화려한 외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은 여성형 슈트라고 해서 특별히 다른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지는 않았고 다른 울트라맨들처럼 부츠형 구부로 되어 있으면서 몰딩된 패널 라인에는 검은 먹선 처리도 잘 되어 있고 작게 만들어진 앵클 가드는 관절이 보이지 않게 잘 가려주고 있었습니다. 다리의 정면과 측면의 레드 메탈릭은 빛을 받으니 더 뚜렷하게 투톤 컬러라는 게 드러나면서 정강이 정면에는 푸른 구슬 장식이 보이고 있습니다. 허벅지에는 실버 라인이 양각으로 튀어나와 있고 스커트 부분은 뒷면과 측면이 따로 가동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메탈릭 컬러가 넓은 면에 뿌려져 있는 만큼 조명을 받으면 곡선과 직선의 디테일들이 더 입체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손가락의 깔끔한 조형, 전체적으로 실버 메탈릭으로 이루어진 팔에서 보이는 몰딩 디테일은 면적이 좁은 부위임에도 정교하게 되어 있었고 어깨 외장의 디자인에서는 실버와 레드 그리고 곡선과 직선이 공존하는 디자인이라 느껴지는 정보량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하체에서는 레드 비중이 높았던 반면 상체로 와서는 팔과 더불어 실버 색상이 많이 사용되어 두 가지 컬러가 조화를 이루었는데요. 특히 가슴에서 볼 수 있는 유선형으로 표현된 곡선과 은은하게 빛나는 푸른 구슬 장식이 몸체 전면 중앙에 자리잡아 라인과 컬러의 균형을 맞춰주는 모습이나 등과 머리 뒤쪽에도 입체적인 몰딩 작업이 이루어져 있어 몸체 앞뒤로 디테일이 빈틈없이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헤드 부분은 울트라맨 특유의 뿔 형태와 양갈래 머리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운 느낌이 가미되어 있고 커다란 눈이 노란색으로 발광하며 눈 주위에 문신처럼 표현된 붉은 디테일도 세심하게 조형되어 정보량을 더욱 풍부하게 채워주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디테일을 살펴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작중의 느낌을 거의 그대로 옮겨오는데 성공하지 않았나 싶고 무엇보다 진한 메탈릭 도색으로 인해 빛이 뿜어지는 듯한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가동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를 보면 측면에 달린 장식은 벌어지거나 회전할 수 있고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 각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목은 걸리는 부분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고개를 크게 들거나 숙이는 것도 문제없습니다.
어깨 외장은 어깨 끝에서부터 축이 길게 뻗어나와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 팔을 돌리거나 들어올릴 때에도 안정적으로 따라오며 위치를 유지해주고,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크게 접히며 팔뚝에 있는 회전 포인트도 원활하게 돌아갔습니다. 손목은 축관절과 볼 조인트가 결합된 구조로 되어 있어 이론적으로는 다양한 각도로 움직일 수 있지만 손목과 손등의 외장에서 간섭이 발생하여 위로 꺾으면 쉽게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포징에는 큰 지장이 없는 가동 범위를 보여줍니다. 흉부와 허리 부분도 볼관절로 되어 있어 회전과 숙임이 자유로웠고 포징에 필요한 가동 범위는 충분히 확보되었습니다. 다만 허리 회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뒷스커트는 헐거운 느낌이 있지만 고정이 필요한 부분은 아니라서 큰 문제는 없어 보였고, 측면 스커트는 축이 길게 뻗어나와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어깨 외장과 유사한 구조로 되어 있어 의외로 가동 범위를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다리는 옆으로 크게 벌릴 수 있고 무릎도 깔끔하게 접히며 허벅지에는 회전 포인트도 있으면서 고관절을 아래쪽으로 내려준 뒤 움직이면 앞뒤로도 크게 움직일 수 있어 다리의 가동 범위는 대단히 높았습니다. 발은 축관절로 되어 있어 회전이나 발을 꺾을 수 있지만 발목을 안쪽으로 꺾으려면 발을 뽑아 축을 돌려줘야 하는데 이때도 외장이 걸리는 문제점이 있어서 접지에 필요한 가동성은 약간 부족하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LED gimmick을 살펴보겠습니다. 머리 위 덮개를 열고 AG1 건전지 2개를 넣습니다. 스위치는 이마에 위치해 있으며 머리 중앙에 뿔 모양을 아래로 눌러 점등할 수 있는데요. 눈이 2개임에도 LED가 눈 사이 중앙에 하나만 있어서 정면에서 보기에는 밝기가 다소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몸체의 푸른 구슬 장식도 발광 기믹을 갖추고 있는데 설정상 다리에도 불이 들어와야 하지만 이 제품은 다리 쪽에 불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등과 허리 뒤쪽에 AG1 건전지 2개씩 넣고 가슴에 구슬을 누르면 위쪽에 2개의 불이 켜집니다. 배에 있는 구슬도 눌러주면 켜져야 하지만 제가 받은 제품은 배 쪽에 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AS를 신청해야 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마침 레나의 변신 전 모습의 스케일 피규어를 가지고 있어서 함께 two shot으로 화면에 담아봤습니다. 작중 레나는 인기가 많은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 모습은 과거 오리지널 울트라맨의 특전대 유니폼 색상을 반영한 것이며 손에 쥐고 있는 마이크는 울트라맨이 변신할 때 사용하는 베타 캡슐의 디자인을 따르고 있습니다. 레나는 울트라맨을 좋아하는 소녀로 그려지기 때문에 이 모습이 더욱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threezero에서 발매한 울트라맨 슈트 버전의 마리를 살펴봤는데요. 크기도 액션 피규어 치고는 상당히 큰 편인데다 다양한 posing까지 가능하다는 점은 액션 피규어로서의 매력을 높여주지만 마리 특유의 포즈를 잡다 보면 자립이 어렵고 역동적인 posing이 가능한 제품인데도 거치대가 포함되지 않은 부분은 개인적으로 매우 아쉬웠습니다. 물론 6분의 1 스케일에 맞는 거치대를 구매하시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될 수 있으니 거치대를 따로 구매하신 후 온전히 즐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은덕이었습니다.